아이브 장원영이 서울 용산구 한남동 유엔빌리지 루시드하우스를 백삼십칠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 따르면 거래는 삼월 삼십일일 이뤄졌고 소유권 이전 등기는 시월 삼십일일 완료됐습니다. 등기부에 근저당이 없어 전액 현금 매입으로 추정되며 매도인은 범 DL그룹 이 세 이지용 전 대림통상 대표로 알려졌습니다. 루시드하우스는 두 동 열다섯 가구 규모의 최고급 빌라로 한강 남산조망과 스물네 시간 보안, 개별 엘리베이터 등 프라이버시 중심 설계를 갖췄습니다. 배우 김태희가 과거 거주했던 곳으로 이천십이 년 약 사십삼억 원에 사서 이천십팔 년 육십사억 원에 매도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천사 년생 장원영은 아이브 활동과 다수 광고로 활약 중이며 그룹은 두 번째 월드투어 Show What I Am을 이어가고 있습니다.